비트코인이 이번 주에만 무려 22%가 넘게 올랐어요. 그래서 주변에서 비트코인으로 돈 벌었다, 나는 코인으로 크게 돈을 벌었다 하는 얘기 이제 심심치 않게 들리실 겁니다. 자, 그런데 혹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분들 중에서 아, 나는 아직도 코인으로 큰 돈을 못 만져봤는데 남들 다 돈 벌었다고 하는데 비트코인이 이렇게 역사를 쓴다고 하는데 나는 왜 이렇게 우울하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자, 여러분들 우울해하지 마세요. 제가 주변에서 돈 벌었다고 자랑하는 사람들 다 이길 수 있는 그런 코인 오늘 하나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여러분 비트코인이 이번 주에 22% 오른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비트코인 말고 최근 시장에서 조금 핫했던 코인이 또 있어요. 바로 도지코인인데요. 도지코인이 얼마나 올랐냐? 66%, 이번 주에만 66%가 올랐습니다. 도지코인은 아시다시피 일론 머스크 코인이죠. 일론 머스크는 과거에 비트코인 창시자 사토시였다라는 그런 루머도 돌 정도로 이 코인 시장을 쥐락펴락하는 인물 중에 하나인데요. 그 일론 머스크와 관계가 밀접한 이 도지코인이 66%가 올랐어요. 비트코인이 오르고 도지코인이 오르면 그 다음엔 뭐가 따라간다? 바로 시바이누다. 시바이누 보시면은요, 이번 주에 몇 퍼센트가 올랐냐? 무려 130% 이상 올라줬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뭘 알아야 되냐면 비트코인이 20% 올라가고 도지코인이 60% 올라가고 시바이누가 130% 올라가는 이런 논리를 알고 있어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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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갈수록 우리가 크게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제가 잠깐 주식 얘기를 할까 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는데요. 저는 비트코인이 3,800만 원대에서부터 저는 1억을 갈 거라고 꾸준히 말씀을 드렸거든요. 지금도 비트코인은 상방으로 열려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저는 비트코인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더 크게 갈 수 있는 걸 먹고 싶기 때문에 제 기회비용을 굳이 낭비하고 싶지 않아서요. 제가 주식할 때도 약간 이런 성향이 강했는데 삼성전자를 저는 절대 매매를 하지 않아요. 제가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들 잠깐 주식 한번 보고 가셔야 돼요. 자, 삼성전자가 여지껏 이렇게 올라갔을 때 상한가를 간 적이 있을까요, 여러분? 장대 양봉으로 이렇게 길게 나왔던 이 순간에도 삼성전자는 올라준 게 6% 정도입니다. 근데 혹시 이 종목 아시는 분들 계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거 삼성이랑 연결고리가 되게 깊어서 엄청난 상승세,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코인인데요. 최저가 19,000원에서 어디까지 올라갔냐면 24만 원까지 올라갔었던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무려 상승세가 1000%가 넘어간다는 겁니다. 주식에서도 이런 수익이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상한가를 못 가고요. 1000% 이상 올라가주지 못해요. 물론 삼성전자라는 건 우리나라의 정말 굵직한 기업이기 때문에 뚜벅뚜벅 우상향할 건 다들 알고 있는 논리인데요. 우리가 같은 돈으로 더 크게 돈을 벌기 위해서는 삼성전자에 투자하기보다도 레인보우 로보틱스처럼 삼성전자랑 연결고리가 있는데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곳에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주식도 이런데 코인은 어떻겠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논리를 이해하고 계셔야 돼요. 비트코인에서 도지코인, 도지코인에서 시바이누 이렇게 넘어오면서 상승 탄력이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한 발자국 더 나아가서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시바이누 밑으로 내려가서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건 과연 뭘까? 시바이누가 이번 주에 130% 상승을 했는데 시바이누를 뛰어넘는 그런 코인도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요, 여러분, 그런 코인이 있습니다. 이 코인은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요. 업비트에 상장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면 빗썸에 상장되어 있냐? 빗썸에도 아쉽게 상장되어 있지 않은 코인입니다. 하지만 원화 상장 가능성은 있는 코인이에요. 자, 그 코인이 어떤 코인이냐? 바로 베이비 도지 코인입니다. 자, 베이비 도지 코인은요, 현재 시가총액이 3,800억 원대에 머물러 있어요. 그리고 베이비 도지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바닥에서 무럭무럭무럭 열심히 자라나는 중이죠. 그런데 아직 완벽한 펌핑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이 펌핑을 기다리고 있는 코인이에요. 지금 시장이 비트코인에서 도지코인, 도지에서 시바이누 이렇게 점차 점차 내려오고 있다고 생각을 해주신다면 그 하단에는 베이비 도지코인이 자리 잡고 있을 거고, 이 베이비 도지코인의 순간 이 차례가 오면 미친 듯이 날아갈 겁니다. 시바이누를 당연히 뛰어넘는 상승세겠죠. 과거 시장 기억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시바이누가 진짜 미친 상승세를 보여줬죠. 무려 100만 배 이상 올랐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이 이 100만 배라는 수치를 이해 못하실까봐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리면 10,000원어치만 사셨어도요, 이 100만 배를 다 먹는다 한다면 무려 100억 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00원만 샀어도 100억 부자가 됐다. 물론 여러분, 이 상승을 다 먹고 나오는 사람은 드물겠죠. 그런데 최소한 이거의 반, 반의 반만이라도 우리가 먹고 나온다면 얼마나 큰 돈을 벌겠어요. 그리고 그게 10,000원이 아니라 소액 투자, 10만 원 정도 되는 투자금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 자체가 어마어마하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이 시바이누의 뒤를 이을 코인이 정말 확실하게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순히 이 베이비 도지가 뭐 일론 머스크와 관련된 밈 이런 코인이라면 말씀드리지도 않아요. 이 베이비 도지의 장점, 바로 디플레이션 시스템이다. 자동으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수량이 줄어든다. 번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소각이 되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희소성이 높아지고 유동성 부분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디플레이션 코인이라는 아주 강력한 장점이 있는 게 바로 이 베이비 도지 코인입니다.
따라서 그냥 단순히 밈코인으로서만 치부할 게 아니라 최초의 이 디플레이션 코인이라는 점에 우리가 포커스를 맞춘다라고 한다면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 정말 다르게 보일 겁니다. 또한 지금 밈코인이 강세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지금 뭐 외신에서도 밈코인 강세, alt 시즌 임박을 암시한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전해졌죠. 이번 밈코인 강세가 alt 시즌이 임박했다는 초기 신호고, 이에 따라서 이 밈코인들 그냥 미친 듯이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 밈코인들 중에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을 상당히 신뢰있게 보고 있고요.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렸던 장점, 시가총액이 시바이누와 도지보다는 훨씬 더 낮은 편에 속하는데 탄력도는 높고 더 크게 먹을 수 있는 구간이 많다라는 그런 장점. 따라서 지금부터 우리는 이 도지코인을 소액으로, 무조건 소액으로는 접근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다 필요 없이 딱 10만 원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뭐 더도 아니고 덜도 아니고 딱 10만 원. 외식 한번 안 했다 셈 치고 10만 원만 사 보셔라. 로또보다 더한 당첨금을 불러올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고, 제가 말씀드렸던 그 시장 논리에 따라서 비트코인, 도지코인, 시바이누, 그 다음 타겟은 바로 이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이 논리에 따라서 10만 원이 얼마나 큰 금액이 될지 여러분 상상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런데 이 베이비 도지코인은 업비트나 빗썸에 원화 상장되어 있지 않다고 말씀을 드렸죠. 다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어서 우리 여러분들이 이 코인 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달라고 많이 문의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 오늘은 이 베이비 도지 뿐만 아니라 밈코인 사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PDF 파일을 만들어 왔습니다. 이 PDF 파일을 통해서 베이비 도지 코인이 어떤 거래소에 거래가 되어 있고 어디에서 물량이 제일 많이 거래가 되는지부터 시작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거래를 해야 되는지 차근차근 단계별로 제가 9페이지에 걸쳐서 써놨어요. 이 PDF 파일 받아가시면 여러분들 베이비 도지 코인 어렵지 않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불법 거래소가 아니고요. OKX 같은 대형 거래소 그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대로만 따라 하셔서 베이비 도지 코인뿐만 아니라 나머지 밈 코인도 어떻게 사는지 여러분들 쏠쏠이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데 받아가시는 방법뿐만 아니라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사셔야 되잖아요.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사야 되는지 조금 혼란스러우실 수 있어요. 왜냐면 0.00001800, 뭐 1850, 1900 이렇게 뒷자리가 조금 복잡하기 때문에 혼동스러우실 수도 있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포인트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매수 매도 가격도 제가 짚어드릴 건데요. 단순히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진 않아요. 이 베이비도지의 뉴스라든지 지금 베이비도지를 따라가는 사람들의 반응뿐만 아니라 이 베이비도지 코인을 실질적으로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들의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부분들이 수반됐을 때 비로소 정확한 타점이 나오고 그 타점을 통해서 우리는 돈을 버는 거예요.
따라서 지금 혹시라도 돈을 못 벌어서 우울하신 분들은 이 베이비 도지코인 이거 하나로 정말 큰 돈 벌 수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고 베이비 도지코인 매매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받아가시는 방법은 저한테 구독 인증 하나만 해주시면 되세요. 사실 저도 어렵게 발굴한 타점 그리고 어렵게 분석한 이런 자료들 굳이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싶은 마음보다도 저를 실질적으로 따라와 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 양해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띄워 놓았고요. 이 개인 번호로 구독 인증 해주시는 분들께 이 베이비도지 코인의 타점 그리고 사는 방법까지 자세하게 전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PDF 파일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요. 010-2488-3215번으로 베이비 이렇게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베이비도지 코인의 타점과 사는 방법까지 같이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비트코인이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상황에서 여러분들 의기소침해 하실 필요 없고 빠르게 돈 버실 생각 하셔야 돼요. 그 돈 벌어서 돈을 어디에 쓰지 고민하실 필요도 있고요. 지금부터는 긍정적인 생각만, 이 베이비 도지 코인으로 얼마나 내 인생이 달라질까 그런 부자가 되는 생각만 가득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